여러분들 지금 자동차 시장에 전쟁이 온 건 아시죠? 인터넷 전쟁에서 스마트폰 전쟁으로 이제는 자동차 회사들 간의 그 100년간의 싸움이 드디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 자동차 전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인터넷으로 토막토막으로만 알려드리다가 이제 집대성에서 여러분들에게 체계적으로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잖아요. 이거 이 중요한 시간에, 이 중체대한 변화가 일어나는 시간에 초기에 있는 저희가 얼마나 중요한 시기에 사는데 이것을 체계적으로 모르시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2년 동안 쓰고 수정하고 쓰고 수정했던 이 내용이 드디어 책으로 <laughs> 출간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나왔다고 한국 서점에서 연락이 왔고요. 그 링크를 보내주셨으니까 제가 설명란에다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기다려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얼마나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는지, 그리고 이 자동차 시장에서 어떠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지 저랑 1대1로 대화한다는 느낌으로 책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기다려주신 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 드리는 게 예의 같아서 이렇게 짧게 영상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테슬라 기가 텍사스 공장 오픈한 거 보셨죠? 그 기가 텍사스 오픈하기 전에 지금 원래 화면으로 사람들한테 기다리는 동안에 10분 정도 되는 영상, 이게 지금 영상 텍사스 오픈 행사가 총 1시간 정도 됐거든요. 사람들 막 오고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한 50분 정도 되니까 한 5부작으로 나눠서 지금 해볼까 해요. 그래서 지금 만들어 드리는 영상은 그 시작인 1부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공식 공장을 오픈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전에 먼저 테슬라의 현재 위치에 대해서 보여주는 영상이에요. 약 10분 정도 되고요. 기가 팩토리에 그 캐스팅하는 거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자기네들이 sustain 뭐죠? 친환경적으로 한다. 그 다음에 1년에 테슬라 오너들이 무려 800만 톤에 해당하는 CO2를 감축하고 있다. 그 다음에 가장 자기네들이 효율적인 자동차 회사를 만들고 있다. 그리고 자기네가 스스로 배터리를 만들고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보여줍니다. 자기네들의 기술을 계속 보여줍니다. 그리고 리사이클링 한다. 차가 팔리는 곳에 공장을 만들어서 운송하는 불필요한 공해를 만들지 않겠다. 그 다음에 테슬라 세미에다가 차를 실어서 자기네 테슬라를 뭐 이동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보여줍니다. 이게 이제 환경적인 얘기고요. 이 위에 보시면, 상단에 보시면은 바가 6개로 나눠져 있는데, 처음에는 자기네 미션이 뭔가, 자기네 회사가 가야 될 방향이 뭔가, 지구를 살리는 거다. 화성 얘기 맨날 하잖아요. 지구의 친환경 살리는 거다. 그 다음에 여태까지 한 얘기 두 번째 이야기는 그 자기네가 환경적으로 어떠한 임팩트를 세상에 지금 끼치고 있는가라는 얘기였고, 이제 세 번째는 자기네 생산시설에 대한 얘기를 들어갑니다. 생산시설. 이게 오늘의 포인트인데요. 생산시설을 보시면은 내가 이걸 보면서 야, 이게 솔직한 얘기로 좀 말씀드리면, 제가 주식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테슬라 주식을 사라 말라 막 이런 얘기를 드리기가 조금 미안했는데, 그러니까 어려웠는데, 솔직한 얘기로 이제 공장들 나오거든요. 공장들 나오고서 내가 아, 이거 이제 테슬라는 이렇게 하다가 망할 거냐 안 망할 거냐의 단계를 넘어선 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 단계는 이미 넘어선 지 오래됐고, 이제 자동차 회사들 중에 몇 위냐, 시가총액으로는 1위죠. 근데 자동차 회사의 그 만드는 숫자로 몇 위냐 뭐 이런 거를 따지고 있었던 그 옛날 방식의 생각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그냥 명실상부한 큰 자동차 회사들, 여태까지 말했던 볼보, 벤츠, GM, 뭐 포드, 현대 이런 큰 토요타 뭐 이런 큰 자동차 회사들과 어깨를 나눌 수 있을 정도의 생산력으로 거의 왔어요. 와, 1년에 지금 몇백만 대 만들죠. 지금 100만 대 만드는 수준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그 수준으로 왔어요. 그리고 그 수준까지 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숫자로 따지면 많이 낮지만 지금 공장을 확장하는 속도나 이런 것들은 그냥 가는 게 거의 기정사실화가 돼 있어요. 이렇단 얘기는 주식을 안 갖고 있는 사람들은 한 주라도 주식을 투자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얘기를 안 해서 계속 테슬라 안 돼요, 테슬라 안 돼요 얘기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게 네바다에 있는 기가팩토리 2016년에 연 거고요. 이게 뉴욕에 있는 기가팩토리, 여기서는 태양광 패널을 만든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샹하이에 만든 기가팩토리 샹하이 2018년에 만들었고요. 거의 1년 만에 만들었죠. 그런 것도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빨리 만드는 것도. 그 다음에 프레멘트 공장에, 캘리포니아 프레멘트 공장에 또 하나 있죠. 하나씩 늘어나는데 늘어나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규모도 자동차 회사에서 근무한 사람들이 상상을 해보지 못한 스케일로 지금 공장을 만들어 나가고 있고, 자동화의 그 개념이, 우리도 자동화를 열심히 하려고 했지만 그 자동화의 개념이 한층 한층 더 뻗어나가는 게 무서운 속도거든요. 그 다음에 2022년에 지금 승인은 받고 아직 생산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요번에 또 뭐 환경 규제가 들어왔다고 하던데 기가 팩토리 in 베를린, 그죠? 벌린이라고 하죠. 독일의 심장부에다가 만들어 놓은 거. 그 다음에 이번에 만든 이 팩토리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와, 이건 왜 무서우냐? 이 팩토리는, 기가 팩토리 텍사스에 들어온 이 팩토리는 왜 무서우냐? 누구의 심장부를 꽂은 것 같습니까? 베를린 공장은 독일 회사의 심장을 꽂으면서 경쟁하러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텍사스 공장은 누구의 심장을 정조준해서 들어왔냐면 픽업 트럭을 주로 파는 GM과 포드, 크라이슬러들을 정조준하면서 텍사스가 트럭이 가장 많이 팔리는 그 모자 이렇게 쓴 그분들이 있는 곳을 아예 가장 심장부에다가 꽂아버린 거예요. 그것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공장으로. 전 세계 자동차 공장 중에 이렇게 큰 공장은 없는 거예요. 이걸 정조준해서 지금 찔러 들어온 거야. 이거 굉장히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사실 공개적으로 말은 못하지만 이게 지금 느끼는 그 위압감과 위기감은 어마어마한 겁니다. Square footage로 이게 1000만 평이라고 하는데 1000만 스퀘어 피트인데요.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 100만, 1000만이잖아요. 28만 평의 공장입니다. 근데 이 지금 땅만 하면 2500 에이커니까요. 와, 상상이 안 갑니다. 300만 평, 300만 평의 부지에 지금 23만 평짜리 공장을 세운 거고요. 앞으로 확장이 얼마든지 될 수 있는 거고요. 여의도보다 크다. 여의도가 몇 평입니까? 여의도가 약 87만입니다. 87만 평. 근데 이게 300만 평이니까 무려 3, 4개가 사이즈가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땅에다가 가장 큰 공장을 지은 겁니다. 어느 정도의 위기의식이 자동차 회사한테 올지, 지금 테슬라가 100만 대 만드는 것 때문에 무서운 게 아니고요. 얘네가 지금 만드는 족족 팔려나가는데 그 만들어 나가는 족족 팔려나가는 거를 대응하기 위해서 만들려고 확보한 부지와 공장이 확대되는 속도가 너무너무 무서운 겁니다. 지금 이런 회사가 망할 거라고 생각하고 주식 투자를 한 주도 안 갖고 전기차가 망할 거야 아니면 테슬라는 이러다가 망할 거야 라고 생각해서 투자를 안 하는 건, 저는 조금 사회 초년생들이라면 어떻게든 돈을 모아서 단 한 주라도 사라 라는 생각. 그러니까 막 10억씩 사고 뭐 1억씩 사고 그런 분들은 뭐 모르겠어요. 그 사람들은 모르겠고 저는 안전하게 한 주라도 사라 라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퍼져나가는 속도가 지금도 어마어마했지만 앞으로 남은 속도도 너무너무 많이 남았고 하는 행보가 너무 무섭습니다. 너무 무서운 행보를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공장에서 뭐 한다? 기가팩토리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건데, 공장에서 뭐 하고 있다? 4680 셀을, 배터리를 공장 안에서, 자기네 공장 안에서 직접 만들어서 차에다가 직접 두겠다는 거거든요. 이런 회사 없습니다. 대부분 배터리는 딴 데서 만들어서 갖고 와가지고 모듈처럼 부착해서 하는 건데, 그냥 컨베이어 벨트 타고 와가지고 그 자동차에 부착돼서 생산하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효율을 높여주려고 이 배터리를 원래 싸고 있는 쇠, 어떻게 생각하면 될까요? 쇠 몽둥이? 이런 쇠 막대기, 프레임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쇠, 아파트지나 그런 거 건물 지을 때 보시는 아이빔 있죠? 그럼 아이빔 같은 거를 세워가지고 이런 거를 튼튼하게 꽉 잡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배터리 자체를 튼튼하게 만들어서 배터리가 충격을 받아도 버틸 수 있도록 하는 그 원가 절감을 했다. 그 다음에 여기 뭐라고 나왔냐면은 자기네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다 공장 안으로 갖고 들어왔다. 심지어 처음으로 자동차 의자, 시트를 다른 회사에서 안 받고 자기네가 만들죠. 자기네가 공장 안에서 시트를 만들어서 그냥 공급을 합니다. 미친 겁니다. 마진도 지금 채팅에도 나오지만 마진이 이러니까 30% 뭐 25% 나오는 거죠. 이게 IT 기업입니까? 제조 기업이잖아요. 지금 공장을 만들 때마다 놀라운 게 만들 때마다 어떠한 혁신이 계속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 자동차 회사를 공개할 때 자동차 제조 라인을 이렇게 대대적으로 광고해가지고 공개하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별로가 아니라 본 적이 없어요. 모델 Y에 대해서 또 이제 항목이 넘어갔죠. 제로백을 3.5초에 끊고, 그 다음에 뭐 자기네가 한번 차지하면은 뭐 400km 가고 500km 가고 뭐 이런 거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차량 광고하는 거고. 근데 얘네가 지금 자기네의 그러니까 미션과 이게 흐름이 보이세요? 지금 홍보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뭐냐면 자기네 미션은 지구를 깨끗하게. 이거에 대해서 뭐 논란이 있어요. 뭐 전기차 만드는데 지구를 뭐 더럽히고 안 더럽히고 뭐 논란이 있잖아요. 떠나서 자기네 또 강점이 하나 나오네. 자기네 미션은 그거고, 그 다음에 포인트는 뭐다? 자기네가 공장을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 그 다음에 기가팩토리 그 텍사스에 생긴 건 얼마나 더 발전된 기술이었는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거기서 생산할 모델 Y와 사이버 트럭에 대한 제품 설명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장점으로는 자기네가 충전하는 네트워크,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뭐 공감하시겠지만 충전 네트워크가 많을수록, 주유소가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충전 네트워크가 제일 많고, 그죠? 제일 많고 전 세계 누구를 떨어뜨려도 15,000개나 되는 충전 네트워크를 이미 만들어 놨고, 차도 가장 효율적이고 모터도 가장 효율적이고, 텍사스에만 슈퍼차저가 680개가 넘고 이런 거. 제가 그리고 지난 영상에 혹시 모르시면 찾아보세요. 제가 충전소 가서 찾아봤잖아요. 사람들이 바글바글 합니다. 지금 충전소에. 충전소가 이렇게 많은데도 모자랄 지경으로 차가 많이 팔리고 있어요. 이런 회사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거는 기가 텍사스 지금 로데오 쇼 하기 전에 에피소드 1으로 제가 오버뷰로 보여드리는 건데, 지금 분위기가 팬층이 이렇게 많아지고, 그 팬층과 뭐 FSD 이런 얘기는 나중으로 뺍시다. 그런 거 빼고서도 기존 자동차와 그냥 head to head, 그냥 머리 대 머리로, 그냥 생산 능력 대 생산 능력, 아니면 자동차 대 자동차, 아니면 공장 대 공장으로 그냥 머리 박치기로 보자 이거예요. 테슬라가 그 어느 하나 지금 빠지는 게 있냐 이거죠. 지금 빠지는 게 하나도 없어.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뭐냐면, 다음 에피소드 어디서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여러분, 얘네가 차를 몇 종을 안 만들 거야. 지금 섹시라고 해가지고 S, E, X, Y 이렇게 4개 만들었죠. 이렇게 만든 게 거의 다야. 여기서 만들어 봐야 뭐 한 4종 더 나올까요? 이게 다고요. 그러니까 종류를 늘리지 않고요. 이렇게 되면 뭐냐면 지금 길거리에 다니는 모든 사람들이 폰을 다 이런 모양의 폰을 쓰죠. 옛날에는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뭐 요즘에 드라마 나오잖아요. 그 응답하라도 있고 뭐 25, 21에도 나오지만 폰 모양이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폰 모양 다양하고 뭐 40가지 벨소리, 뭐 32가지 벨소리, 뭐 스티커도 붙이고 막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에 다 모양이 이렇잖아요. 자동차 모양도 다 이렇게 획일화될 수도 있어. 만약에 테슬라가 차를 300만 대, 2000만 대 팔기 시작하면 돌아다니는 차들이 다 별로 안 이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냥 안의 기능에 물론 이것을 마음에 안 드는 소비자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차를 사겠지만 거의 이렇게 되는 거죠. 반은 애플 진영, 반은 안드로이드처럼 반은 전 세계 팔리는 차의 반. 얘네 목표는 25%라는데 전 세계 팔리는 차의 25%는 다 테슬라 그냥 다 똑같이 뭐 생긴 차. 그다음에 나머지 차들은 각양각색의 차들. 이런 차들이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속도라는 거예요, 지금. 지금 생산 속도가 발전되고 지금 시장을 잠식해 먹고 지금 전략적으로 가장 잘 팔리는 차종들을 가슴을 쑤셔 들어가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되기 시작하면 세상이 바뀐다. 지금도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세상이 훨씬 더 많이 바뀔 것이다. 여러분들이 세상이 어떻게 바뀔지 사실은요, 제가 대학원 과정에서 공부한 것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포드 자동차가 나오기 전에, 포드 자동차 나오기 전에 자동차는 각각의 개인이 만든 자동차였고, 포드 자동차가 만들면서 대량 생산 시대가 열렸고, 그 다음에 customization 시대가 열렸고, 그 다음에 완전한 customization 시대가 열릴 것이다 라는 게 제가 대학원 다닐 때의 저거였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대량 생산을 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자기네가 맞춤 생산을 하는 것을 원한다. 그래가지고 되게 소량 다품종 생산으로 가고 있었고, 대학원에서 공부한 거는 reconfigurable machine 이런 거 공부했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더 극한의 개인적 생산이 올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테슬라는 이거를 다 뒤집고 포드 자동차 시대에 대량 생산으로 간 거죠. 개인의 특성은 필요 없고 대량으로 똑같은 걸로 다 만든 다음에 개인의 욕구, 개인이 갖고 있는 개개인적인 그 욕구는 뭘로 해소한다? 소프트웨어로 해소한다라는 방법으로 바꾼 거예요. 마치 애플폰이 그렇게 된 것처럼. 그래서 이 물결이 지금 시작됐고 시작하고 있고 움직였고 많이 움직여왔고 이것보다 더 움직일 거고, 우리는 지금 그 시기에 아직도 초창기다. 아직도 초창기다. 아직 테슬라가 자동차 시장의 4분의 1 정도로 많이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 초창기다. 여러분들, 지금 드린 이 이야기는 제가 써가지고 4월 달에 출간하게 될 이야기에 어느 정도 이미 포함되어 있는 이야기예요. 체계적인 이야기는 나중에 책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텍사스 오픈하는 얘기랑 관련해서 이 57분짜리 영상은 10분 단위로 리뷰하면서 제가 들려드리고 싶었던 테슬라 이야기들을, 그리고 이 안에서 보이는 혁신적인 것들을 뽑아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좀 시리즈로, 여러분들 요즘에 보니까 뭐 그 UFC fight 하는 것도 다 시리즈로 물로 나오길래 저도 한번 시리즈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기대해 주시고요. 도움이 좀 되셨기를 바래요. 그리고 영상에 보시고 도움이 되고 또 다음에 알람이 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하시면 되나? 여기다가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알람 표시 있죠? 여기 표시에 알람 표시에 여기 all 모두 다 오는 알람으로 변경해 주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알람이 오니까, 라이브 알람도 가니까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